녹색에서 소강석 목사 나와도 괜찮아. 와, 그냥 건들건들거리고 도로댕기지 말고 나와. 지금 할 일도 없어. 자, 오늘 목사님 광고 낸 것 좀 봐봐. 조선일보에 봐봐요. 지금 이 나라가 어, 야, 그런데 저런 인간하고 손잡고 염소 몰고 가자고냐? 어? 봐, 드디어 주사파 어, 확 띄워봐. 난 안 보이네. 주사파 김일성 주의자 본색을 드러낸 것인가? 이제 요게 딱 피할 길을 가는 거야. 이? 김일성 드디어 주사파. 왜냐면은 요, 요, 그, 그 내용, 그 내용만 빨간 글씨만 한번 펴봐요. 어. 자, 김일성은 여기서부터 좀 크게 해줘봐요. 김일성은 읽어봐. 천구백육십삼 년에 민족 해방혁명으로 적화통일하라고 지령을 내려. 그게 천구백육십삼 년도예요. 근데 이인영이가 이번 삼일절 여러분 통일부 장관이 뭐라고 했나 봐봐. 삼일절에 민족혁명 통일론을 주장했어. 미쳤지? 요거 요거 야, 삼일절 그, 그 내용 여기 다 나와 있거든. 여기 여러분 오늘 목사님이 국민일보에 요거 아니 저 저 저 조선일보에 이거 광고 낸 거, 이거 이거 광고 시안인데, 이야, 저 크게 좀 밑에 것도 더 읽어줘야 돼. 너무 중요해서. 여러분 뭐 다 볼 거니까 뭐 너 하나를 다 보지만 여기서 예배를 통해 전 세계 한번 이거 다시 한번 어 조선일보 여기 나온 거야. 자, 이인영이 조금 크게 해봐요. 잘 안 보여 나는. 아유, 내가 지금 조금 한, 한, 하나만 더 어, 키워봐요. 이인영이 말한 촛불혁명은 그 좀 더 크게 보대요. 반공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는 민주혁명이고, 그가 말한 민족혁명은 뭐요? 미국을 몰아내는 민족 해방을 뜻하는 것으로 보인다. 야, 이게 이게 여러분 김일성 유언이요 이게. 여러분 이거 엄청난. 그렇다면 북한 노동당의 한국 공산화 전략, 민족적 민족 해방, 민주주의 혁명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거야. 어휴. 그 다음에 우리는 이인영 장관의 해명을 요구한다. 불응하면 지금부터 이제는 장관이라고 하지 말고 이인영 동물안에 인형동물 안에 인형동무라고 부를 것이다. 이거 진짜 무서운 거예요. 이야, 이런 걸, 이런 걸 목사님들이 봐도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안 일어나고 함께 하지 않는지, 전광훈 목사님을 향해서 아직도 공격하는 인간들이, 예? 있는데 여러분들 후회하지 말어. 그러나 우리는 이걸 가지고 다 지키고 국민들이 다 아려, 알아차렸기 때문에 그때 가서 우리가 다 이겨놓으니까 뭐 우린 기도했다고 그런 소리 하지 말어. 그건 기도도 아니여. 그거야말로, 그거야말로 거짓말이야. 그래서 지금 전 목사님의 그 하나하나 하시는 걸 보면은 저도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하시고 이런 것을 하실까? 여러분 봐요. 또 기자 모집하는 것 좀 봐봐. 기자 모집. 이야, 자유통일을 위한 언론학교를 또 한대. 뭔 학교? 난 청교도만 할 줄 알았더니 또 이제 언론학교로 하신대. 수강생을 모집하는데, 이야, 이거 뭐 다 할 수는 없고, 여기 봐요. 교육기간 동안 한 달 동안 교육, 언론 교육하는데, 야, 교수들도 최고의 언론인들이더라고 보니까. 근데 맨 끝에 보니까 특전이 있어. 특전. 특전만 보여줘야지 뭐. 뭐라 했어? 교육기간을 일 개월로 하면은 요거 잘 하면은 이제는 자유통일 언론 기자가 되는 거야. 그런데 교육기간이 한 달인데 한 달 와도 그냥 와서 여러분들 원래 교-, 학교는 등록금을 내야 될 것 아니야? 그런데 이백만 원씩 준다네. 아니 이런 거는 받으러 안 오냐 니네들? 와, 와서 교육을 받고 이게 아니다 싶으면 돈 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가서 뛰어먹어. 괜찮아. 안 와도 돼. 기자 안 와도 돼. 야 이거, 야 이거 젊은 청년들 놀고 있는 애들도 다 오면 돼. 괜찮아. 다 와서 이백만 원씩 여러분들 교육비를 준대네 또. <laughs> 그러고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두라 이거야. 그것도 싫냐? 야, 그러니까 자유통일을 위한 언론학교 수강생도 모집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